제24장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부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네 보고하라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 배나 더하게 하사 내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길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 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로앗에 이르고 다딤 호시 땅에 이르고 또 다냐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희위 사람과 가나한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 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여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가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다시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다윗이 가사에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산에서부터 브엘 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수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하뢰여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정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이 날에 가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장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바 가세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주 왕께서 종에게 이 맛이 나이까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합니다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들이소서 번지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뗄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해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살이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세 갤로 타장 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다. 열한기는 다윗의 말년과 솔로몬의 즉위로 시작된 왕국의 전성기를 다루는가 하면 솔로몬 이후 북 이스라엘과 남 유다로 왕국이 분열되고 또각 왕국이 멸망되고 포로기가 시작되는 그 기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시기로 말하면 이스라엘 왕국의 기원전 10세기부터 6세기까지 정도, 그러니까 약 400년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근데 열한기는 단순히 역사를 기록한 것만이 아닙니다. 이 책의 진정한 관심은 하나님께서 이 왕들, 을또그 백성들을 어떻게 보셨는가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었는가? 또이 왕국들은 각각 멸망하게 되었는가? 왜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는가? 이 절망의 역사를 살아간 사람들에게 희망은 과연 있는 것이었을까? 이 책은 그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다고 굳게 믿고 포로 생활 중에 바벨론 강가에서 눈물로 쓴 참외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제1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은 늙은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학기세 아들 아도니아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가 어찌하여 그리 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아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야달과 모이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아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아가 에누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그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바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계세 아들 아도니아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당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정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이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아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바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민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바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내 네, 주여 왕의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아가 왕이 되었어도 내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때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바세바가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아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다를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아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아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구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까 그런데 왕께서 내주 왕을 이어 그 왕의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바세바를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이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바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주 다윗 왕은 만세 수를 하옵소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푸나야를 내 앞으로 두르라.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불라파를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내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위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주 왕과 함께 계심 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주 다윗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사람과블렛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라파를 불고 모든 백성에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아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불납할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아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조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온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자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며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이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아와 함께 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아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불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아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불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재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처럼해 솔로몬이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